방천시장에 있는 빈대떡 맛집 알아? 오늘은 김광석거리 대표 맛집 오늘도 빈대떡에 다녀왔어. 실내는 옛 추억을 머금은 듯한 노포 갬성 가득했고 지글지글 빈대떡 굽는 소리에 정신 차려보니 한상 가득 차려졌지 뭐야. 엄선된 녹두와 신선한 야채로 부친 빈대떡은 대구 넘버원 쌉인정이고
인정!
무침회에 납작만두 조합은 말해 뭐해. 오늘도 해피 세트에 포함된 국물 떡볶이 폼 미쳤고 추가로 시킨 도토리 묵채 나심비지리는 어마어마한 양에 한번 놀라고 한입 먹자마자 어마무시한 맛에 두 번 놀라버렸어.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꼬치 오뎅탕. 아삭한 숙주와 매콤한 국물이 조화가 올겨울을 책임질 무적의 안주임에 틀림없어. 이갬성 이안주에 막걸리 한 잔 안 마시면 대한민국 국민 아니쥬. 수십 가지의 막걸리를 내 입맛대로 골라 먹을 수 있는 오늘도 빈대떡. 오늘 한 잔 어때?